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AMD의 삼성 파운드리 활용 가능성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최근 AMD가 크롬북 노트북에 라이젠 5000 시리즈 프로세서를 탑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크롬북은 아시다시피 구글 크롬 OS 기반으로 작동하는 클라우드 노트북입니다. 다른 노트북에 비해서는 가격도 저렴한데요. 미국과 유럽 등 각국 학교에서 크롬북을 수업에 활용해서 이 바이러스 유행 기간의 수요도 많았습니다. 이 시장을 그간 인텔이 거의 다 장악하고 있었는데요. AMD가 1, 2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이 크롬북 노트북 CPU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8코어 크롬북용 칩인 라이젠 5000 시리즈를 내놓은 것입니다. 사실 이 소식이 눈에 띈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일전에 JP 모건이 AMD가 일부 CPU 물량 제작을 TSMC에서 삼성으로 갈아탈 수 있으며 그 시기가 올 연말, 그러니까 2022년 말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때 지목된 그 제품이 바로 AMD의 크롬북용 CPU였습니다. JP 모건은 AMD가 원래 크롬북 CPU 생산을 TSMC에 맡길 계획이었지만 이 capa가 포화 상태에 이르면서 이 삼성의 4나노 공정을 검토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이 위탁 생산하는 크롬북용 4나노 AMD CPU는 2022년 말, 그러니까 올해 연말이죠. 양산을 시작할 것으로 봤습니다. 특히 JP 모건은 AMD가 2023년 또는 2024년에 이 3나노 기반 GPU 생산을 삼성과 협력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 JP 모건이 언급한 크롬북용 CPU와 GPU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AMD 입장에서 볼 때 그 핵심 포트폴리오에서는 조금 비껴나 있는 제품인데요. 크롬북용 CPU는 이 상대적으로 가격도 저렴하고 물량 자체도 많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파운드리 capa 확보 문제 때문에 자신의 프로세서에서 일부를 떼서 다른 파운드리에 외주를 줘야 한다면 우선 고려할 필요가 있는 물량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AMD가 올해부터 크롬북 노트북 CPU 시장에 공을 들인다는 점을 분명히 한 대목인데요. 이 사무실 복귀가 진행되고 있지만 기업과 직원들이 이미 재택근무 이점을 알고 있고, 그래서 당초 전망보다 업무용 PC 수요가 여전히 많다는 점, 또 점점 더 많은 업무가 클라우드에서 진행되고 이 공유와 화상회의 비중도 높아지고 있는 점도 AMD가 주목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이는 AMD가 일부 CPU에 대해서 듀얼 파운드리 전략으로 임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AMD로서는 GPU도 CPU에 비해서는 우선순위에서 후순위로 밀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삼성이 만약 그간 공언해 왔던 대로 올 상반기 3나노 1세대 제품 완성이 차질 없이 이루어지고 TSMC가 상대적으로 3나노 양산 수율에 어려움을 겪게 된다면 AMD 프로세서 물량 가운데 상대적으로 중요도에서 밀리는 GPU부터 삼성 수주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런 가정이 현실화될 수 있다면 이 퀄컴 엔비디아 물량을 최근 TSMC에 놓친 삼성 입장에서는 다시 TSMC를 추격하기 위한 고삐를 다잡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도전자인 삼성으로서는 CPU, GPU 생산 물량 확보가 급선무입니다. AMD 물량을 초부족 수준이라도 맡아서 팹리스와 신뢰관계를 쌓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실력도 쌓아야 되겠죠. 아무래도 양산 수율을 더 높이려면 물량을 자꾸 더 맡아서 제작을 해봐야 합니다. AMD로서는 TSMC가 경쟁사인 애플을 싸고 돌면서 차별적인 가격 인상 정책을 펴는 상황이기 때문에 AMD가 TSMC에 불만이 누적돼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삼성의 기술력만 받쳐준다면 충분히 현실화될 수도 있는 시나리오로 보여집니다. 이 최근에는 인텔도 TSMC 활용에 적극 나서면서 TSMC 3나노 생산 capa가 부족해서 AMD의 CPU 로드맵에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는 관측이 대만을 중심으로 언론을 중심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 삼성 입장에서는 이 빈틈을 비집고 갈 필요가 커지고 있는 셈이죠. 결국은 기술력입니다. 그간 파운드리 수율 논란이 있었는데 이런 기회를 살려나갈 수 있도록 삼성으로서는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AMD가 크롬북용 CPU 시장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을 계기로 AMD의 삼성 파운드리 활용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